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공구는 수평계입니다. 수평계. 네, 여기 보시면 이 안에 있는 물방울이 가운데 오면 수평이 맞았다는 그런 증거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 거 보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수평을 맞춰주는 뭐 그런 공구입니다. 이거는 뭐 건축이나 건축하는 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뭐 일반적으로 정말 많이 사용해요. 저는 어, 일상생활에서 언제 봤냐면 세탁기 맞춰주시는 분들이 오고 갖고 오셔가지고 세탁기를 수평으로 맞춰주시더라고요. 저희 집 세탁기가 걸어 다녔거든요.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막 걸어 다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건조기를 구매하면서 아 이거 세탁기 걸어 다닌다 그때 막 웃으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막 걸어 다녔거든요. 그래서 그 걷지 않도록 이 수평계를 사용해서 다리 위치를 맞춰주시더라고요. 사실 저 제가 해도 됐지만 네, 이렇게 어차피 건조기를 구매할 예정이었기 때문에 네, 건조기 <laughs> 설치하러 오신 분께 부탁을 드렸는데 아주 지금은 안 걷습니다. 어, 세탁기가 얌전하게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네, 다시 추후에 걷게 되면 이 수평계를 가지고 네, 수평을 잡으면 되겠죠, 제가. 네, 뭐 이렇게 뭐, 수, 뭐 사십오 도 수평 뭐 이렇게 다 맞게 어, 적당하게 자기가 어, 위치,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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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직, 수평 뭐 이런 걸 전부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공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자석이 붙어 있어가지고 뭐 냉장고 옆에 이렇게 붙이면 수, 수직 맞출 수 있고요. 이렇게 놓으면 수평 맞출 수 있고, 이렇게 놓았을 때도 수평 맞출 수 있죠. 이렇게 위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수평 맞출 수 있고, 사십오 도로 장착했을 경우는 사십오 도 맞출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네, 수평계를 사용할 수 있, 습니다. 그래서 뭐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는 공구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고요. 항공기에서도 뭐 예를 들면 뭐 수평을 맞춰야 되는 상황이 오면 이 수평계를 사용하는데 이거 뭐 이거 사용합니다. 이것도 사용하고 또 간이 수평계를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작으면 들고 다니기 편하니까. 그리고 이제 요거 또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여러분들 삼각대 설치할 때 그 수평계가 달려있는 삼각, 삼각대가 있을 거예요. 그 삼각대도 이 수평계를 사용하고, 하여튼 이런 네, 수평계는 여러 방면으로 많이 쓰이고 항공 정비할 때도 더러 사용이 됩니다. 네, 예전에 제가 알고 있는 정비사는 이걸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분들 보셨, 많이 음, 봤는데, 어, 요즘에는 핸드폰에도 요 기능, 수평 기능이 있어서 핸드폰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휴대폰에 그런 기능이 있는 어, 경우는 휴대폰으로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았는데, 여튼 수평을 확인해주는 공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